자, 다음은, 어, 단지 참고 사항 되겠습니다. 그래, 이것은 개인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는 거라서, 어, 안 들어도 좋겠습니다. 음, 묶을 속, 머리 수, 잘 숙, 어, 순할 순. 먼저 이제 묶을 속 보겠습니다. 어, 그래, 묶을 속에는, 어, 그래, 묶음이라는 뜻도 있답니다. 그래, 묶, 묶음, 그래, 묶음이라든지 다발, 그래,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 이제 요거는 이제 포수 되겠습니다. 그래, 우리가 그 고기 같은 거, 그 뭐 양념해서 저밀어서 말린 거, 그거 포수. 그래서 요거 이제, 아, 그래서 속수 이런 뜻이 있답니다. 속수, 이것이 무엇인지 한번 사전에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속수, 어, 그래, 포 열 개를 묶은 거, 어, 지난날 처음 스승에게 가르침을 청할 때 예물로 썼음. 그래, 이게 이제 논어, 그래, 수리편, 그래, 논어 수리편 제칠 장에 나온다 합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자, 어, 자왈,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 자행 속수 이상은, 어, 그래, 어. 자, 어, 포 한 묶음 이상을 예물로 가지고 와서 배우기를 청하는 사람에게는 오 미상무회원이로다. 나는 일찍이 가르쳐주지 않은 적이 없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아, 속수라는 말이 있군요. 그래, 그래, 포 한, 그래, 육포 한 다발 그래 있는데, 그래, 요게 바로 이제 스승에게서, 어, 배우기를 청할 때 예물로 가져갔던 최소한의 그런 게 속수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자님께서는 누구든지 최소한의 예물만 가지고 오면은 다 그래, 어, 그래, 예의, 예의를 갖추어서 가지고 오면은 그래, 다 가르침을 베푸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다음은 이제 머리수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 머리 수 여기 들어가는 말 중에서 이제 참수 이런 말이 있겠습니다. 참수형이 처하다 할 때, 그래, 벨참, 그래, 벨참에서 참수, 그래, 목을 베다 할 때 참수형. 그 다음에 이제 효수가 있다 합니다. 효수, 그래, 효수, 어, 그래, 요것은 이제, 어, 올빼미 효 되겠습니다. 올빼미 효. 그래, 올빼미 효 머리수인데, 올빼미 효 요게는 이제 다른 뜻으로 목 베어 보일 효 이런 뜻도 있다 합니다. 목 베어 보일 효. 그래서 이제, 아, 자, 자, 미안, 미안. 자, 목 베어 매달 효. 그래, 목 베어서, 어, 목을 베어 매달, 매달 효. 그래서 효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효수. 어. 자, 어, 그래. 죄인의 목을 베어 높은 곳에 매달던 일. 그래, 옛날에, 그래, 효수했다 할 때 효수, 목을 베어서 이제 누구든지 보도록, 어, 매달아 놓았는 거 효수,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자, 머리수 됐고, 올빼미 효인데 목 베어 매달 효. 음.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자, 이제 다음은, 어, 그래, 잘 숙 보겠습니다. 잘 숙. 그래, 잘 숙 중에서 이제 동, 동쪽 집에서는, 그래, 어, 동, 그래, 동쪽 집에서는 어떻게 하고 서쪽 집에서는 어떻게 하고 할 때, 그래, 동가숙, 어, 서가식, 어, 동가식, 서가숙 이런 표현이 있다 합니다. 그래, 동가식, 서가숙, 그래, 동가식, 서가숙, 어, 그래, 동쪽 집에서, 동쪽 집에서는 이제 먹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서쪽 집에서는 그래, 자고, 어, 서가, 아, 숙, 이래가지고 동가식, 서가숙 이런 표현이 있다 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래, 떠돌아다니며 이 집 저 집에서 얻어먹고 지낼 때 이때는 동가식, 서가숙 이런 표현 쓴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풍찬노숙 이런 것도 있다 합니다. 그래, 어, 그래, 밥 먹고 자는데, 어, 그래, 요것은 그래, 밥찬 되겠습니다. 그래, 요거는 밥찬, 어, 그래, 밥찬이 되는데, 어, 그런데 이제 바람 맞으면서 밥 먹고, 그래, 바람풍, 그 다음에 이제 이슬로, 이슬 맞으면서, 그래, 어, 또는 그 한, 그래, 뭐, 드러나는 거 한대, 그래, 잘 때. 그래서 이제 이게 풍찬노숙 이런 표현이 있답니다. 그래, 풍찬노숙하다 할 때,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바람과 이슬을 맞으며 한대에서 먹고 잔다 할 때 풍찬노숙. 요거는 밥찬 또는 먹을 찬 되겠습니다. 어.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래, 순할 순 보겠습니다. 그래, 순할 순. 그래, 순할 순은 이제 요것이 원래는 이제 개미 허리였는데, 그래, 개미 허리였는데 요것이 이제 요, 그러면 내 천자, 천자에서 이제 음이 이제 좀 뭐 순할 순이라든지 훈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바뀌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니은이 있음으로써. 자, 이제 우선은 돌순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순회 공연하다. 그래서 내 천자에서 천자가, 아, 여기서는 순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돌순, 그래 순회 공연하다 할 때 돌순. 그 다음에 가르칠 훈에서는 이제 내 천자가 훈으로 바뀌면서 뭐 훈장님 뭐 이런 거, 훈육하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길들일 순, 그래, 길들일 말이 있는데, 그래, 요거 이제, 그래, 요거, 어, 길들일 순 해가지고 순록 사슴, 사슴에도 그래, 요 우리 사슴 그거 할 그거 어떤 그래 일종 그 순록일 때도 이제 이렇게 간답니다. 그래, 길들일 순. 자, 이런 데서 이제 아, 요 개미 허리가 내 천자로 이제 정형화 내 현자로 바뀔 때 그때 아, 순이 음의 역할을 했다. 이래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